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굉장히 날이 따뜻하네요. 근데 낮에 제가 오후에 지금 한 2시? 3시 정도 됐는데요. 햇살도 좋고 날도 따뜻하고 이 하우스 안에는 햇볕이 이렇게 직광으로 들어온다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을 받아요. 사장님께서 하우스 관리를 좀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다육들이 다른 데보다 좀 남다르게 더 색감이 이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시흥에 있는 정왕동이죠. 아름다육정원에 왔는데요. 라울이 그전보다 더 예뻐졌습니다. <laughs> 라울 안 보고 가면 서운하니까 라울 보여드리고요. 준비된 다육들에게 가보겠습니다. 준비된 곳으로 왔습니다. 이쪽은 이제 해가 좀 넘어가는 중인가 봐요. 햇살이 비치지 않는데요. 여기 아이들 지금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 주셨는데 이거는 1번부터 지금 10번까지 잘 마련이 돼 있습니다. 1번부터 7번까지는 매니아분의 다육들을 지금 판매를 하신다고 내놓으신 거라서 제가 지금 소개를 해 드리려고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대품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 어마어마하게 큰 대품입니다. 대품 하나에 묵둥이들, 매니아분이 키우셨던 묵둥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화분은 가지 않고 다육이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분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지금 1번 세트는 10만원에 이렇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큰 대품 엘콘 철화가 사이즈를 재보니까요, 엄청 크더라고요. 잠깐만요. 아주 화분에 꽉 차고 넘칠 정도로 빡빡하게 심어 놓으셨는데 사이즈가 23cm 지름 대략 그 정도 나오는데 얼굴이 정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laughs> 이거는 마리아 철화라고 하시네요. 마리아 철화고요. 이렇게 특대품으로 요거 하나 들어가고요. 우주목 군생 이렇게 묵둥이, 몇 년 키운 묵둥이 우주목 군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리아 사이즈 요 정도 창이죠. 한 12cm 정도 되는 묵둥이에요. 묵둥이인데 아직 색감이 안 올라와서 덜 올라와서 그래요. 이 매니아 분께서 그 다이 밑에다 이걸 두셨다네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위로 올리셔서 이거 이제 매니아분께서 바쁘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판매를 하신다고 내놓으신 거고요. 여기에 들어가면 축송 하나 있고요. 축송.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이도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에보니. 이렇게 해서 1번 구성은 이렇게 되고 10만원입니다. 가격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2번은 에보니 철화. 여기도 이런 아이들로 이렇게 있습니다. 1번은 마리아 철화였고 요거 특대품으로 에보니 철화입니다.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연두색 옥빛으로 올라오는 쌩얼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 철화로 엮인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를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laughs> 이 정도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2번입니다. 2번이고요. 여기도 에보니, 사장님께서 이거 레드, 원종 레드 에보니라고 그러시는데요. 아마 맞을 거예요. 이게 지금 물이 들어주면 굉장히 빨갛게 올라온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에보니, 레드 에보니하고 좀 다르대요. 미국에서 수입된 원종 1세대 레드 에보니라고 하세요. 그리고 루돌프도 지금 묵둥이에요. 이 아이가 굉장히 묵둥인데 지금 빛을 좀 못 봐서 그래요. 다이 밑에 내려놔서 이렇게 지금 물이 안 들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도 엄청 묵둥이라고 하십니다. 사이즈도 커요. 요 정도 뭐 10, 11cm, 11, 2cm 정도 나옵니다. 원종 에보니 군생이 하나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빛감 이쁘네요. 이 아이는 손톱 끝으로 이제 막 물이 올라오려고 그러는 것 같고, 여기 실버스타 군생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10만원 가량, 인터넷가로 10만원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요. 나머지는 그냥 덤으로 여러분들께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내놓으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3번은 굉장히 큰, 여기 보세요. 여기 이 아이가 누굴까요? <laughs> 저는 보자마자 홍상 아니에요? 비스트 아니에요? 헬리 아니에요? 바크릴 아니에요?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그런 소리 말라고 <laughs> 이거는 차원이 다른 1세대 미국 원종 에보니를 이렇게 키워놓으셨다고 하십니다. 이거 단품 팔으면 한 2, 30만 원 받는다고 그러시는데요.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서 저도 이제 모르니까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알고 레드 에보니하고 다른 품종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원종 1세대 원종 레드 에보니라고 하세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지금 이 아이 적심에도 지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올 거라고 그러시는데요. 사이즈가 지금 20하고도 5cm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큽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자구 나오려고 여기서 지금 이게 뭘까요? <laughs> 뭐가 나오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까지 못 보여드리는데 옆으로서 보여드리면 요런 포스입니다. 요런 포스. 딱 적심하기 좋게 생겼네요. <laughs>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가격이 이것만 해도 몇십만 원인데 요거 말고도 이거까지 같이 드린다고 해요. 시에라 군생이고요. 여기 창, 립스틱 창이 하나 들어가고요. SP 두드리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3번인데요. 3번 이렇게 드리는 거 가격이 3번은 큰 대품입니다. 대품이라서 10,000원이 추가됐어요. 11만원에 3번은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번입니다. 4번도 이게 매니아분이 한 분이라서 똑같은 아이를 지금 많이 데리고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여기는 자구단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도 1세대 원종 레드 에보니라고 합니다. 자구가 여기도 이렇게 달려 나와 있고요. 뒤에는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앞에만 벌써 봐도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가 이 아이도 굉장히 큽니다. 대품, 특대품이에요. 저기서 저까지 재면 20cm가 넘어요, 대략. 그래서 화분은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렸죠. 다육이만 뽑아서 갑니다. 이 아이 인터넷 치시면 굉장해요. 가격이 뭐 2, 30만 원 넘게 받을 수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또 매니아분의 사정에 따라서 이렇게 내놓게 됐는데요. 이 레드 에보니 군생 가고요. 그 다음에 베이비 핑거 묵둥이, 베이비 핑거 묵둥이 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젤리본이라는데 이 아이도 가격이 굉장하다고 합니다. 이 아이도 3만원에 판매하고 계시대요. 그리고 킹 마이더스 창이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4개 가는데 여기 4번도 11만원, 11만원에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시다면 찜하시면 될 것 같고요. 5번으로 갑니다. 5번도 레드 원종 1세대 에보니 <laughs> 말이 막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laughs> 말이 안 맞아요. 그래서 레드 에보니 1세대고요. 와, 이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laughs> 사이즈가 엄청나요. 이거 몇십만 원에 줘야지 사실 수 있다는데 대단합니다. 이거는 더 큽니다. 30cm 돼 보여요. <gasps> 대단합니다. 포스가 장렬입니다. 화분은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육이만 가는 거고요. 여기 자구가 하나 달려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이게 물들여주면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어지고요. 손톱은 까맣게 나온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5번입니다. 이 아이도 같이 갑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샴페인 군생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SP 까맣게 <gasps> 엄청 까만 색이네요. 그리고 광옥 이렇게 5번 이렇게 가는데 11만원. 매니아분의 다육입니다. 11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6번 레드 에보니는 지났고요. 에보니 군생이 가는데요. 여기가 약간 음지 쪽이라 좀 빛이 안 나서 그러는데 깜깜하죠. 근데 지금 해가 막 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잘 보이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에보니가 금이 보입니다. 에보니 3반 금이라고 해서 금이 산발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기 줄 보이시죠? 이 아이는 적심을 하게 되면 금 나올 확률이 좀 크다고 하세요. 그래서 얼굴이 몇 개인지는 안 세봐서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아이는 대품 에보니 군생입니다. 이 아이 단품만 해도 10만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요런 아이도 같이 갑니다. 여기 페스티벌 묵둥이라고 하시고요. 화분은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육이만 뽑아서 가요. 수영 군생 이렇게 묵둥이 목대 군생입니다. 그리고 젤리보니도 이 아이도 가격이 좀 있는 아이라고 해요. 이 아이도 단품가로 3만원에 판매를 하고 사장님께서 계시다고 그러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수련 군생까지 해서 이렇게 가는데 6번도 11만원이라고 하십니다. 6번도 이렇게 가는데 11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부터는 10만원에 준비를 해주신 거고요. 여기도 매니아 거예요. 매니아 분의 건데요. 묵둥이 창들 이렇게 있고요. 볼게요.
어떤 게 갈까요? 한스 에보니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들어가고요. 그 매니아분의 다육들이에요. 매니아분이 키우셨던 마리아 잎장 보세요. 엄청 통통하고 윤기가 자르르 <laughs> 환엽스러운 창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립스틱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샬로 들어갑니다. 샬로 들어가고 새벽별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네요. 그리고 SP 금이 하나 들어가고요. 베이비핑거 묵둥이 들어갑니다. 베이비핑거 묵둥이 이렇게 목대 보세요. 군생이죠. 그리고 환엽송로 묵둥이. 아, 너무 이쁩니다. 꽃이 이렇게 피려고 봉우리가 맺혀 있습니다. 둥글둥글 사탕 같아요. 알사탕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니아분의 묵둥이들 이렇게 가는데 이런 세트가 7번이에요. 7번이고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이렇게 둘, 넷, 여섯, 8개입니다. 8개 묵둥이로 해서 창도 묵둥이고요. 군생도 묵둥이에요. 그래서 7번은 10만원, 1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8번 갑니다. 8번. 8번부터는 이제 사장님 거예요. 8번부터는 사장님 거. 색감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예뻐요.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지금 아름다육 정원의 키핑장 아니면 그 하우스 농장이 굉장히 물이 잘 들어줍니다. 특이합니다. 정말 저는 놀랄 노자예요. 이 영상 다음에 제가 keeping 하시는 분의 다육들을 담아서 보여드릴 텐데요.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첫 번째 엘코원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엘코원 HY 교배종의 철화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엘코원 철화하고는 약간 잎장이 두껍고 도톰하고 좀 넓습니다. 그 잎장이요. 그래서 이렇게 빛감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거 굉장히 가격도 여기서 판매되는 게 2만원이라고 하세요. 그리고 이거는 사라보니 스포클론. 와, 이 가격 굉장하대요. 이것도 너무 이쁘죠. 색감 보세요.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사이즈 보면은 한 12, 3cm 돼 보이고요. 색감 감상해 보세요. 이 아이 들어가요. 그리고 월셔 군생입니다. 군생이고 창이죠. 이런 아이도 사이즈 중품입니다. 이렇게 하나만 봐도 8cm 정도 나오고요. 블랙 에보니 들어갑니다. 와, 잎장 너무 예쁩니다. 엄청 통통합니다. 이 아이도 8cm 정도 나와요. 8cm. 그리고 레드벨벳 이 아이 키워놓으니까 굉장히 가격이 있더라고요. 요것도 그 작지만 10,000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레드벨벳 한 10cm 정도 키우면은 한 5만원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립스틱 AHY 교배종입니다. 립스틱하고 조금 잎장이 달라요. 약간 이게 넓어요. 환엽스럽고 도톰하고 아주 두껍습니다. 그리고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도 고가의 다육이라고 하셨는데 스프레드 마리아도 고가의 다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는데 요것이 10만원입니다. 10만원 괜찮네요. 아, 물 색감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은 여기 금들이 많이 들어가 있대요. 9번은 그래도 10만원인데 어떤 아이들이 갔는지 볼까요?
파에트금이라고 해서 이 아이도 가격이 좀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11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 이름표가 없네요. 이거는 이제 만약에 찜하시면은 이 아이도 굉장히 이뻐요. 이름표 주실 거예요. 이쁘죠? 이쁘다. <laughs> 이쁘고요. 골드라벨 철화 같아요. 이 아이는. 그쵸? 골드라벨 철화도 물이 들어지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런 색. 이거보다 더 밝게 진하게 물이 듭니다. 그 다음에 치와와 금이 들어가네요. 군생인데, 치와와 금이 좀 고가던데 여기 구성에 속해져 있습니다. 치와와 금, 여기 금이 보이시죠? 옆으로 여기 보세요. 금 보이나요? 치와와 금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리스틱 HY 교배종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누브라가 들어가는데 누브라가 환엽입니다. 환엽 누브라. 아우, 색감 검붉은색으로 너무 이쁩니다. 사이즈 봐드릴까요? 어느 정도 되는지 6cm 정도 나옵니다. 6cm. 그 다음에 질리언 금, 여기도 금이 들어갑니다. 금. 질리언 금도 가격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쁩니다. 이 아이는 5cm 정도 나오고 금이 저기서 보이네요. 금줄 보이시죠? 아우, 윤기가 아주 잘잘잘 <laughs> 너무 예쁜데요. 이것도 레드벨벳 하나 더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구성인데 9번입니다. 이것도 10만원. 그 다음에 10번은 여기 서브리기다 이 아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잘라 놓은 거는 목대가 좀 굵어지라고 이렇게 잘라 놓는다고 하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해 놓으신 거라고 해요. 서브리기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SP 프릴, 이쁘다. 수연도 아니고 여기 보면 잎장 가운데 이렇게 프릴이 이게 뭐야, 주름처럼 이렇게 졌잖아요. 마디바가 성장하면은 그 잎장에 주름이 가득, 얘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묵둥입니다. 목대 이렇게 있고요. 이거 이 아이는 나비닷 군생입니다. 아, 이 아이도 물 좀 특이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gasps> 와, 진짜 예쁩니다. <laughs> 아, 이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나올까요? 나비닷도 목대 국수입니다. 군생이고요. 그리고 레드 에오니엄 속 아이, 에오니엄 속 아이인데 또 이렇게 생겼네요. 이런 아이. 목대 이렇게 굵고요. 묵은둥이입니다. 레드 에오니엄이라고 <laughs> 써 있어요. 이렇게 이름표에 이 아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올리비아 군생 들어갑니다. 올리비아 군생 이렇게 이런 아이로 들어가고요. 점점 이제 물이 빛감이 올라오겠죠. 그 다음에 슈퍼 턱시판. 슈퍼 턱시판도 묵둥입니다. 사장님께서 이것도 키우시고 계신 건데 여기다 이제 여러분께 드리려고 세트에 넣으셨어요. 그 다음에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이런 사이즈로 중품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11, 2cm 정도 나오고요. 여기까지가 10만원인데 이게 이제 선물로 이렇게 덤으로 드리는 건데 이거에 레드벨벳하고 여기에 이게 뭐지? 추비립스 두 개는 선물로 이렇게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몇 번일까요? 10번입니다. 10번이고요. 그 다음에 11번으로 왔습니다. 11번으로 왔는데요. 첫 번째 아이, 물도 이 아이도 물 굉장히 이쁘게 들었네요. 목대 군생입니다. 이런 아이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레뉴도 좀 큰 아이로, 입장이 굉장히 도톰합니다. 한 9cm 정도 나오네요. 두 개 해갖고 SP 군생, 목대 군생입니다. SP라고 써 있습니다. 요런 아이 하엽은 띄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바쁘셔가지고 <laughs> 못 하신 것 같고, 여기 서브리기다 여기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서브리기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뭘로 같아요? 아, 일본 라즈베리라고 <laughs> 써있네요. 멀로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일본 라즈베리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스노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마드렐슈 같은데 이름표가 없습니다. 이런 아이 빨갛게 물이 들어준 아이 군생입니다. 목대 국수입니다. 그 다음에 실루엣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블랙 보크라고 들어갑니다. 블랙, 잠깐만요. 이름표 볼게요. 블랙 토크? 아, 블랙 호크. 아, 블랙 호크입니다. 블랙 호크. 블랙 호크라는 아이는 처음 들어봤어요, 저도. 블랙 호크라는 아이 들어가고요. 추비립스와 레드 벨벳은 이렇게 선물 개념으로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1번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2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매그넘이 좀 가격이 있다고 하시네요. 매그넘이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 센치를 재보면 한 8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엘콘 HY 철화. 엘콘 HY 철화는 빛감이 엘콘하고 약간 다릅니다. 입장도 좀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좀 넓고 두껍고 색감도 빨갛게 부리는데 정말 예뻐요. 저 처음 봤어요. 엘콘 하이브리드 철화라고 해서 엘콘 철화하고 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키우시는 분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마고도 가격이 있는 아이라고 하셨는데 마고도 이 구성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마고 사이즈 볼까요? 이것도 한 8cm 정도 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이, 블랙 에보니네요. 블랙 에보니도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도 보니까 8, 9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키가 큽니다. 옆으로 보시면 날카롭습니다. 창 입장이 가시처럼 <laughs> 뾰족하게 세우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핑크 마디바. 핑크 마디바도 환엽입니다. 환엽이고 입장이 너무 이쁘고 지금 저번보다 빛감이 올라왔어요. 이것도 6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 아이 진짜 이뻐요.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이름을 모르신다, SP라고 하시는데, 와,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 너무 이쁘다고. 작지만 단단하고 야무떨지게 생겼잖아요. 너무 예뻐요. 빛감도 예쁘고 <laughs> 이 환엽도 이쁘고 윤기도 이렇게 흐르면서 색감이 기존에 있는 레드색하고 좀 약간 다른 것 같고, 속 안에는 지금 이제 아가들이 나오는지 약간 푸른빛이 있죠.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이거 예쁘다고 제가 막 몇 번 얘기해서 너무 예쁘다고. <laughs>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모르 찌끄맣게 아가입니다. 그렇지만 색감은 예쁘죠. 아모르는 한 4cm 정도 돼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12번입니다. 12번 요거도 10만원이고요. 이런 구성으로 지금 오늘 아름다육 정원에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긴 시간 봐주셔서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마음에 드시는 번호가 있다면 찜 하셔서 사장님께 문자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것을 끝으로 오늘 아름다육 정원 매니아분의 다육 묵둥이와 그리고 사장님이 준비해 주신 사장님 것과 같이 이제 1번부터 12번까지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여기 매니아분 거는 요렇게 이런 구성이죠. 한 번 더 쓱 빠르게 이렇게 보고 갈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들어온 원종 1세대 레드 에보니라고 하는데 특대품입니다. 요것만 가격이 몇십만 원 한다는데 대단하죠? 여기도 있고요. 이거는 4번입니다. 4번. 여기는 3번, 3번이고요. 레드 에보니 특대품이죠. 그리고 여기는 철화. 여기는 2번입니다. 2번, 2번이고요. 여기 1번까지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와, 오늘은 너무 좋은 구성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저는 이걸로 끝으로 아름다육 정원 매니아분의 세트와 사장님과 창 세트, 묵은둥이 세트를 소개를 하는 것을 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